안녕하세요. 미니게임 전문 송박사입니다. 아, 어제 게임 결과가 좋지 못해서 다른 게임으로 영상을 준비할까 고민하다가 오늘도 그냥 그래프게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 그래프 게임이 가끔 미친 배당 나올 때가 있잖아요. 그때 그거 찍어내는 것만큼 짜릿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뭐 그런 것도 있고 요즘 제가 그래프 게임에 푹 빠져 살고 있습니다. 아무튼 어제 실패를 오늘은 만회하기 위해서 한번 빡세게 달려보도록 하죠. 이번 회차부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만 원으로 초반이니까 안전하게 일 점 이 배당 보는 걸로 하고 들어가 볼게요. 자, 어디 뭐, 뭐야 씨발. 와, 이거 일 배당 나와버리네. 좀 어이없네. 아, 이거 앞에 거 없던 거로 생각하고, 자, 십만 원 처음이다 생각하고 일 점 이로 다시 가보겠습니다. 자, 일 점 이. 그렇지. 자, 처음에 건 없다고 생각하고 일 점 이. 자, 시작 좋구요. 이번에도 일 점 이 배당 보겠습니다. 지금 그렇지. 자, 일 점 이, 일 점 삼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. 잘 나와요. 굉장히 잘 나옵니다. 자, 다시 십만 원으로 또 들어가 볼게요. 아, 이번에 못, 못 들어갔네. 아이고. 어우, 다행입니다. 개똥배당 나왔네요. 자, 다시 일 점 이. 그렇지. 음. 어제 게임이 망해가지고 오늘은 초반, 초반에 이제 안전하게 가는 겸 약간 쫄보 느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일 점 일 한번 빼고 지금 계속 일 점 이, 일 점 삼이 나오고 있죠. 역시 이만한 확률이 없습니다. 이번에는 일 점 삼을 한번 노려볼게요. 일 점 이뿐만 아니라 삼도 잘 나오니까 저기. 아우, 와, 살짝 늦어서 못 먹을 뻔했습니다. 일 점 삼 이 배 나오네요. 아, 이번에도 똑같이 금액 조절 없이 일 점 이 보겠습니다. 일단 연승하고 있으니까 느낌 올 때까지 금액 조절 말고는 배당은 계속 똑같이, 역시 어, 금액은 똑같이 가고, 자, 십만 원으로 한 번 더 일 점 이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이번에도 또 개똥배당이네요. 씨발. 자, 똥배당 한번 나왔으니까 금액 한번 올려가지고, 어, 똥배당 나왔으니까 일 점 이, 일 점 삼은 나오겠죠, 당연히. 자, 그러면 일 점 이 배당 오십만 원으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씨발. 아이, 씨발. 일 점 이가 안 나오냐고, 똥배당 나왔는데. 아, 씨발. 일 점 이가 안 나오네, 족같은 거. 자. 아, 자, 사십만 원으로, 어? 아, 씨발. 족같아. 아, 이거 씨발 왜 이래, 이거? 미쳤네, 이거? 아, 미치겠네. 아, 씨발. 마지막으로 다 털고, 이거 고배당 한번 노려볼게요. 아, 이거 씨발 이틀 연속 죽는 건가? 미치겠네. 아, 올라가라, 올라가라. 아, 씨발. 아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그렇지. 계속 올라가, 씨발. 더, 더, 더 올라가, 씨발. 이걸로 부족해, 이 개새끼야, 이거. 안 돼, 이걸로는. 더 올라가야 돼. 쭉쭉 올라가, 씨발. 그렇지. 계속 올라가, 이거. 안 돼. 더 올라가야 돼. 이대로는 못, 난 이대로는 잠을 못 자. 이틀 연속은 안 돼, 씨발. 그렇지. 올라가. 그렇지. 와, 올라간다. 아, 존나 긴장된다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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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Keep going, keep going. 와, 씨발. 아, 존나 긴장돼. 헛구역질 나올 것 같아. 아, 그렇지. 계속 올라가, 제발. 이걸로는 부족해, 이 개새끼야! 올라가. 그렇지. 와, 올라간다. 아, 존나 긴장된다. 그래, 씨발, 한번 가보자! 야, 씨발, 눈 깜빡할 시간도 없어, 씨발. 와. 일단 진정하자, 진정해. 언제 멈출지 몰라. 그래, 이거 이십 배까지만. 이십, 이십 배 해둘게, 이십 배. 어? 딱 더도 말고 더도 말고, 이십 배. 자, 좀만 더, 좀만 더, 진정해. 어, 이십 배, 이십 배, 이십 배, 조금만, 조금만. 씨발, 그래, 이 맛에 그래프 하지, 씨발, 그래, 와! 후! 와, 아, 이런 거에 환장하는 겁니다. 역시 그래프죠. 안전하게 일 점 이, 일 점 삼, 일 점 이 하다가 한 방에 딱. 아, 역시 오늘도 찍어냈습니다. 그쵸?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, 아, 이런 미친 배당 나오니까, 아, 이 맛에 그래프 합니다. 와, 여튼 뭐 오늘 이익도 봤네요. 어제 손해보긴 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이렇게 게임이 반전이 또 한번 생겼습니다. 아, 진짜 다행이네요. 더 욕심내지 않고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